안녕하세요. 꽃을 사랑하시고 꽃처럼 예쁘고 고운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 하루하루 일상이 꽃을 다듬고 만지고 관리하는 예당꽃 농원의 꽃집사입니다. 자, 요즘 같은 봄철에는 1년 내내 중에 가장 많은 꽃들이 들어오는 계절이기도 해요. 근데 아직 날씨가 봄이긴 하지만 아직 꽃샘추위 오기도 전에 아직 영하권으로 지금 날씨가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제가 꽃을 조금 천천히 소개시켜 드리려고 제가 그동안에는 짧은 영상으로만 인사를 드렸었는데 이제 요번 주 지나면 계속 이제 온도가 좀 올라갈 것 같아서 예쁜 꽃들을 놓치기 전에 하루에 몇 가지씩이라도 그 고운님들한테 꽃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처음이지만 서툴고 하더라도 영상 잘 봐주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은 제가 앵초 종류만 세 가지만 제가 잠깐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앵초가 종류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앵초는 그 오브코니아라 그래서 앵초 중에 잎이 좀 크고 꽃이 크기가 제일 큰 오브코니아 앵초입니다. 예, 이렇게 제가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 잎은 약간 넓고 크지만 이렇게 꽃이 다른 앵초보다 좀 크게 나와 있죠. 자, 여기 오브코니아 앵초. 오브코니아 앵초의 특징은 더위를 싫어해요. 예, 모든 앵초들이 그렇지만 날씨가 더워지는 25도 이상 온도가 올라가고 초여름 날씨가 들어오면 그때부터 앵초들이 꽃을 쉬기 시작해요. 예, 이렇게 많은 꽃들을 피워내지 않고 그때부터는 휴식 시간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철이 봄철이 한 5월 달까지, 예, 5월에서 6월 초까지는 꽃을 부지런히 피워줄 거거든요. 피워주고 여러분들한테 예쁜 꽃을 보여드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가서 자, 요거는 마라고이데스. 마라고이데스. 예. 마라고이데스 앵초는 꽃의 특징이 층층이 피는 꽃이에요. 층층이 꽃을 피워내기 때문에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예. 보이시죠? 밑에서부터 꽃몽우리가 많은 꽃몽우리 중에 밑에서부터 층층이 층층이 피어 올라가는 꽃입니다. 근데 얘 마라고이데스 특징은 향이 굉장히 좋아요. 아, 향이 너무 고급스럽고 향긋하고, 바람이 살랑살랑 불면은 아파트 같은 베란다에 놨을 때 살짝살짝 바람하고 얹혀서 향이 코끝을 살짝 스치는 경험도 하실 수 있을 것일 거예요. 자, 색상은 빨간색도 있고 진한 핑크도 있고 이렇게 연분홍 색깔도 있고, 예. 지금 밑에서부터 피어오르면서 위에는 아직 덜 핀 몽우리들 보이시죠? 예, 순서대로 핍니다. 얘네들이 순서대로. 자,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앵초는 장미앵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장미꽃같이 꽃잎이 겹겹으로 이렇게 오글오글오글오글, 예, 이렇게 장미꽃 모양으로 피는 앵초, 장미앵초. 예, 모든 앵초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더위를 싫어하기 때문에 봄에 충분한 꽃을 빨리 보시고 여름에는 베란다나 그늘진 곳에 이렇게 쉴 수 있도록 잘 보관을 해주시고, 더위하고 습도에 약해서 심으실 때도 약간 물 빠짐이 잘 되게, 예, 배수 잘 되게 심어 놓으시면 여름에는 잎에 물이 스며들고 자꾸 잎에 물이 고이지 않게 저면관수 해주시면은 그 더운 여름을 잘 나고 가을 지나서 선선한 찬바람이 부는 겨울이 되면은 그때 또 꽃망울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수 있을 거예요. 장미앵초도 향이 아주 좋아요. 이렇게 꽃에 코끝을 갖다 대면 고급스러운 분향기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은 향긋하면서도 약간 은은하고 옛날에 그런 그 파우더 향의 향긋한 향이 더 입혀진 그런 고급스러운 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앵초 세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짧게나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혹시라도 꽃에 대한 그 문의점이 있으시거나 꽃을 받아보고 싶으신 우리 고운님들은 제가 댓글에 연락처하고 그 각 앵초의 금액이라든지 이런 거를 표시해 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 오늘도 몇 분 안 되는 짧은 영상인데요. 제가 서툴고 바쁘지만 잠깐 잠깐 틈틈이 예쁜 꽃들이 들어올 때마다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꽃을 구입하지 않으시더라도 제 영상 속 꽃을 보시면서 마음속에 잠깐의 힐링이 되셨길 바라면서 꽃이 참 예쁘고 영상에서 즐거움을 좀 찾았다 하시는 마음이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에게 많은 응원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짧은 시간이지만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남은 시간 항상 꽃과 같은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시기 바랄게요. 예쁜 우리 고운님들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